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Node.js Event Loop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번 시간엔 Node.js Event Loop를 이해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자료 구조, 즉 message queue와 job queue, 그리고 call stack을 위해 이해하기 위한 스택과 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학습하셨다면, 오늘은 저번 시간에 학습하신 자료 구조를 기반으로 저희가 시각화된 실습 툴을 통해서 이벤트 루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사이트에서 지금 보시면 call stack이 있고 callback queue가 있고 웹 에이피아이가 있어요. 우선 먼저 말씀드릴 것이 저번 시간에 배우셨던 call stack이 있죠. 바로 스택 구조를 통해서 함수가 하나하나 하나 실행될 때마다 call stack에 쌓여서 함수의 순서 처리를 쉽게 추적할 수 있도록 call stack이 보이고요. 웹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Node와 웹 브라우저 간의 차이인데요. 자, 웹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버튼이 클릭했을 때 이벤트의 반응을 처리하는 코드가 즉 웹 에이피아이라는 큐에 들어가서 별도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여기 웹 에이피아이는 웹 브라우저를 기반한 에이피아이이기 때문에 Node의 에이피아이와 다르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allback, callback queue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오늘 이벤트 루프의 핵심 파트인데요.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던 queue 자료 구조를 활용을 해서, queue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네, queue는 데이터 순서가 처음부터 끝이 있다라고 한다면 맨 앞에 입력된 데이터를 먼저 출력하는 자료 구조를 queue라고 한다고 했죠. 자, queue 데이터를 통해서 이벤트 루프가 데이터를 반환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된다면 먼저 순서를 이렇게 말로만 말씀드리면 아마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한번 어떻게 작동하는지 시각화된 툴을 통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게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순서대로 말씀드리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작동을 하시는데 지금 왼쪽 부분, 지금 노란색 부분만 한번 일단 먼저 봐주세요. 일단은 call stack 관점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call stack이라 함은 이렇게 실행했을 때 반환이 되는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순차적으로 코드가 실행이 되죠. 자, 조금 빨랐나요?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위에 거, 그 다음 거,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자, 이렇게 순서가 됐죠. 저희는 사람을 이렇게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지만 코드는 어, 컴퓨터는, 즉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브이팔 인터프리터는 어떻게 이걸 해석하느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call stack에 보시면, 자, 한번 실행해 보시면 다시 한번 볼게요. 입력이 되죠. 또 다시 call stack에 들어가고 실행이 되고 call stack에 또 들어가고 해당하는 에이피아이는 웹 에이피아이에서 작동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보시면 callback queue에 타임아웃이 남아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저희가 이제 callback queue가 어떻게 작동하는지가 알 수가 있는데요. 왜 여기에서 웹 에이피아이가 남아있고 callback queue가 남아있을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frontend 코드이기 때문에 크게 이해를 안, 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자, set timeout은 최소의 몇 분의, 즉 threshold라고 하죠. 최소한의 시간 이후에 해당하는 코드가 실행되게 하는 코드인데요. 단위는 millisecond입니다. 그래서 이천 millisecond 최소 이후에입니다. 간혹 잘못 알고 계신 분들 어떻게 알고 계시냐면 이천 millisecond 이후에, 즉 정확하게 타이밍이 자도 이천 millisecond가 되자마자 실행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벤트 상황에 따라서 이천 millisecond 이후에 실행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최소 이천 millisecond 이후에 실행되는 코드라는 뜻이지 이천 millisecond 직후에 바로 실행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동기 처리를 할 때 간혹 여기서 실수로 하셔서 이벤트 handling을 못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는 반응이 없죠. 왜냐? 타임아웃이 이미 지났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클릭 이벤트가 넘어가고 클릭했을 때 queue가 쌓여 있죠. unclick이 먼저 들어왔고 앞에 있죠. queue에 있는 구조가 먼저 있기 때문에 queue에 들어오고 타임아웃이 다시 생기고 비어 있게 되죠. 비어 있을 경우에 지금 뭔가 생긴다는 걸 아실 수가 있으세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자, 이제 call stack과 callback queue와 웹 에이피아이 역할에 대해서 말씀, 다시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call stack은 함수의 실행 순서를 기록하기 위함이에요. 즉 컴파일러가 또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브이팔은 인터프리터를 방식을 사용하죠. Interpreting 방식에서 call stack을 한 줄 한 줄 실행을 하는데요. 함수가 호출되면 여기에 등록되고 웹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에 등록이 되고 해당하는 비동기 작업이 완료가 되게 되면 타임아웃이 봐봐요. 여기 넘어왔, 넘어왔죠? 넘어오는데 callback queue에 있는 건 남아있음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callback queue에 왜 남아있는가 하면 call stack이 비어있을 경우에만 callback queue에 있는 맨 앞에 있는 그 코드가 바로 실행이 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 뭔가 원이 있죠. 이게 루프예요. 즉 이벤트 루프를 상징하는 원인데요. 이 이벤트 루프가 하는 역할은 매우 단순해요. call stack을 계속 감시를 합니다. 주기적으로 call stack을 감시를 하는데요. 정확하게 표현, 컴퓨터공학적으로는 polling이라는 방식입니다. 주기적으로 call stack을 감시를 하면서 call stack이 비어있는지 체크를 합니다. 그때 비어있는지 체크를 해서 call stack이 비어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만 callback queue, 자, queue가 뭐라고 했죠? 맨 앞에 있는 자료 구조를, 최상단에 있는 자료 구조를 return한다 그랬죠. 즉, 맨 앞에 있는 코드 작업, 대기열에 있는 작업을 call stack으로 리-, 보내서 해당하는 작업들을 실행하게 되는 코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자, call stack에 넘어오고 해당하는 에이피아이로 넘어왔죠. 다시 call stack에 넘어오고 비동기 작업들 코드를 call stack에 넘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넘어오는데 클릭된 게 바로 맨 앞에 있는 게 먼저 call stack으로 갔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타임아웃이 비어있죠. 비어있을 때 바로 이렇게 넘어 올라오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핵심이 뭐라고요? call stack이 비어있을 때 이벤트 타이머, 이벤트 루프가 체크를 해서 callback queue에 있는 최상단에 있는, 최상단에 있는 코드 작업을 call stack에 넣는다는 거예요. 자, call stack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함, 그 함수가 실행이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무슨 의미냐 하면은 비동기 작업들이 실행되는 방식을 정확하게 나타내고 있는 방식, 방법인데요. 바로 이벤트 루프라 하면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자, 이벤트 클릭이라는 것은 언제 일어날지, 일어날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죠. 그 작업은. 또한 set timeout, 즉 최소 이천 밀리세컨드 이후에 실행되는 set timeout 또한 비동기 작업이에요. 만약에 이게 blocking이었다면 이천 밀리세컨드가 될 동안 사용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돼요. 만약에 웹브라우저라면, 즉 지금 보이시는 것도 웹브라우저 화면이죠. 만약에 이게 비동기 방식이 아니라 동기 작업이었다면 이천 밀리세컨드, 즉 약 이 초, 최소 이 초 동안 아무것도 사용자가 하지 못하지만 브이팔, 즉 자바스크립트 자체가 비동기이기 때문에 이천 밀리세컨드 동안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 이, 바로 이렇게 Node.js, 즉 자바스크립트의 특징이 비동기이기 때문에 어떠한 요청이 기다리거나 사용자가 이벤트, 여기선 클릭 이벤트죠. 클릭 이벤트가 발생하는 동안 blocking, 즉 유아이가 멈추지 않고, 즉 화면이 멈추지 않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어떠한 코드가 있는데 그 코드가 실행되는 과정을 기다리게 함으로써 사용자가 웹브라우저를 사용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사용할 수가 없는 코드란 말입니다. 없는 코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는 비동기 모델을 사용했고 이렇게 이벤트 주도 방식을 사용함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아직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 Event loop가 Node.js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한 번에 이해하시기는 쉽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강의를 통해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응용을 해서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물론 각각의 제가 다루고 있는 내용은 다 다른 내용입니다만 이어지는 강의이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배웠던 tool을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call stack은 무엇이죠? 함수가 실행되는 순서를 기억하기 위한 자료 구조이고 call stack에 쌓이면 그 call stack 최상단에 있는 자료 구조에 있는 최상단의 코드가 실행되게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고, 웹 에이피아이는 클릭 이벤트, 사용자가 클릭했을 때 처리하는 반응들 또는 여기서는 set timeout들도 만약에 웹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에이피아이가 여기에 클릭 이벤트에 들어가 있는 거죠. Callback queue는 뭐라 그랬죠? 비동기 작업들이 들어간다 그랬죠. 비동기 작업들이 들어갔는데 queue는 실행되지 않고 대기열이라는 거죠. 작업 큐, 즉 대기열인데 언제 실행이 된다 그랬죠? 바로 call stack이 비어있을 때 실행된다는 거예요. 왜 call stack이 비어있을 때 실행이 되냐? 그것이 바로 유아이, 즉 화면을 blocking 하지 않고 멈추게 하지 않고 call stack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은 더 이상 실행하고 있지 않 작업이 대기열이 없다라는 뜻이죠. 함수가 호출된 순서에서 비어있다라는 것은 일반적인 코드가 다 실행되고 비동기 작업들이 큐에 남아있기 때문에 call stack이 비어있다라는 것은 이제 일반적인 작업들, 모든 코드가 끝났기 때문에 대기 중인 비동기 작업들이 실행될 수 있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작업이라는 것은 비동기 작업이 아닌 작업들인데 여기서 어떤 게 있을까요? Call stack에서 바로 실행될 수 있는 것은 바로 console dot log 같은 작업들이 일반적인 동기 작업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하면 한번 무슨 뜻인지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약하자면 한번 함께 시각되는 자료를 한번 보실게요. Call stack에 들어가고 에이피아이 처리하고 그 다음에 call stack에 들어갔는데 set timeout에서 시간이 들어오게 되고 클릭을 하게 되면 앞에 큐에서 쌓이게 되고 비어있죠. 비어있을 때 바로 루프가 돌면서 큐에 들어가고 비어있죠. 한번 또 루프가 돌고 들어가고, 자, 비어있어야 됩니다. 루프가 비어있죠. 또 들어갔죠. set timeout이 들어가게 됐고 클릭을 여러 번 해볼게요. 자, call stack이, 자, 여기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Call stack이 비어있죠. 이벤트 루프가 돌아요. Call stack이 또 들어가죠. 비어있어요. 비동기 작업 타이머가 돌죠. 자, call stack이 비어있어요. 그때 이렇게 이벤트 루프가 돌죠. 비어있, call stack이 비어있어요. 이렇게 실행됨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됨으로써 알 수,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비동기 작업들, 예를 들면은 set timeout 아니면 이벤트 작업들, 이벤트 클릭 작업들이 바로 callback queue에서 이벤트 루프가 바로 call stack이 비어있는지 계속 검사를 하면서 비어있을 경우에 대기 중인 비동기 작업들이 대기 없이, 즉 기다리지 않고, 즉 화면을 blocking하거나 사용자들이 이제 계속 화면을 클릭할 수 있죠. 만약에 blocking된 방식으로 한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화면이 멈춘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non-blocking이기 때문에 화면이 멈추지 않고 call stack이 비어있을 경우에만 비동기 작업들이 queue에서 바로바로 실행됨을 저희가 확인함을 실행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시각화된 자료를 통해서 이벤트 루프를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다시 여러분들과 이벤트 루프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